안녕하세요, 훈입니다. 진짜 피곤하네요. 피곤해. 월요일 원래 피곤한데 <laughs> 저녁 수업까지 있어서 오늘은 운동을 좀 늦게 왔습니다. 오늘은 수업을 들을 예정이고요. 오늘 운동은 12분 운동으로 10칼로리 rowing, 그리고 8개의 burpee box jump over, 그 다음 6개의 풀업, 이렇게 이제 짧게 짧게 빠르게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라운드는 몇 라운드 할지 모르지만 최대한 많이 라운드를 할 건데 한 5, 6라운드보다 이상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어느 정도 수준인지 한번 보고 최대한 많이 할 수 있도록. 그렇게 어려운 동작들이 있는, 그러니까 버피가 조금 걸리긴 하는데 그렇게 어려운 동작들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컨디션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것 같지만 최대한 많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냠냠냠냠.
풀업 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 rowing 타임에 자리 없으면 다른 자리 앉는데 그냥 다현 씨는 계속 그 자리 웬만하면 고정하고.
안녕하세요. 제가 돌아왔습니다. 오늘 운동 짧으면 짧고 길면 긴 12분 운동이었습니다. 좀 오늘 좀 쉽게 봤어요. 사실 rowing하고 burpee box jump over 그리고 풀업 개수가 작으니까 좀 쉽게 봤는데, 진짜 월요일 저녁에 하는 운동을 왜 이래 힘든지 모르겠어요. 핑계긴 한데 <laughs> 정말 오늘 솔직히 딱 시작했을 때 한 7, 6, 7, 8라운드까지 정도 생각했어요. 6라운드, 7라운드, 그리고 8라운드까지 가능하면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, 그래서 초반에 한 4라운드까지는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요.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와, 딱 1라운드 딱 지나니까 숨이 여기까지 <laughs> 턱 차는 거예요. 완전 숨이 완전 차가지고 완전 실패했습니다. 완전 망해버렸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운동은 6라운드 하고 9칼로리 rowing까지 당겼어요. 겨우 6라운드 끝내고 rowing 조금 당겼는데, 솔직히 조금 실망스러운데 컨디션 탓을 조금 하고 싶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월요일도 월요일이고 월요일은 원래 컨디션 안 좋았는데 지난주 운동이 조금 overtraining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원인을 굳이 찾자면. <laughs> 그래서 지난주 목요일날 한 더블 언더와 그리고 GHD sit-up 그거를 그렇게 빡세게 안 했는데 개수가 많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복근이 지금 완전 심하게, 지금은 좀 괜찮은데 주말간 계속 심하게 근육통이 있었고 지금도 아직까지 남아있는 상태예요. 이거는 지연성 근육통이라기보다는 진짜 오버를 했죠. 이건 근육통이라기보다는 근육이 조금 손상되지 않았나 할 정도로 지금 복근이 많이 땡기고 있는데, 조금 오버해서 운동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후폭풍으로 오늘 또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하는 핑계를 대봅니다. <laughs> 오늘 운동은 조졌고 말아먹었고 또 내일 또 푹 쉬고 오늘 푹 쉬고 내일 운동 또 열심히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요번 주는 조금 조절하면서, 물론 빡빡하게 해야 되겠지만 제 capacity에 맞게 조절하면서 운동을 가져가 보겠습니다. 월요일 정말 항상 느끼는 거지만 월요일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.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<laughs> 월요일이 제일 힘들었어가지고 이게 멘탈적인 문제도 있는데 이게 잘 안 깨어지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오늘 월요일 정말 고생하셨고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셨길 바랍니다. 내일도 또 파이팅 할 수 있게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내일 아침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자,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!